속보입니다. 도플갱어가 나타나 둘 중 하나가 죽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어? 도플갱어다! 빨리 피해야지. 어? 늦었다.
도플갱어를 만나면 눈을 마주친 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죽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. 도플갱어를 만난 즉시 도망치시길 바랍니다.
어라, 도플갱어다. 아, 여기서 죽기는 싫어. 어라? 안 죽었네? 가만히 보자. 뭐야, 다르게 생겼잖아. 나 옥돔은 고귀한 몸으로 눈 옆에 은색의 삼각형 무늬가 있지만 저 친구는 없네. 몸통에 노란 무늬가 있어야 진짜 옥돔이지. 꼬리에도 노란 줄무늬가 없네. 저 친구는 옥돔이 아니었어. 야, 도대체 너는 정체가 뭐냐?
나는 옥두어다. 고마해라. 너와는 다르다고. 닮았지만 다른 수산물. 속지 말고 구별하여 구매하세요.